네, 비하인드 뉴스 이성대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첫 번째 이슈 바로 보겠습니다. 단식에 대처하는 다른 자세. 자, 장동혁 대표 지금 단식 6일째이죠. 당 안팎의 인사들의 발길은 끊이지 않고 있는데 정작 정부 여당의 인사들 아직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예.
자, 그러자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이나 청와대 인사들이 왜 와보지 않느냐라고 불만을 표시했는데 먼저 들어보시죠.
홍익표 수석의 임명 후 첫 행보는 장동혁 당대표의 단식 농성장 방문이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도 국정 운영에 바쁘시면 정무수석이라도 보내서 위로하고 그게 대한민국 정치 역사다.
자, 다만 이제 홍익표 신임 정무수석 마침 내일 국회 방문할 예정이라 지나가다 들을 가능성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과거에도 야당의 대표급이 단식 투쟁을 하면 여당이나 청와대에서 위로 방문하는 게 관례이긴 했죠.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앞서 강민구 의원이 말한 그 정치 역사가 사실상 깨진 건 지난 2023년 야당 대표의 단식 때부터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가 취임 1주년을 계기로 무기한 단식 농성에 들어갔고 최종적으로 24일까지 단식을 했습니다.
네.
다만 이때 당시 여당이었죠. 국민의힘에서는 방탄 단식이라면서 철저하게 외면을 했었는데 자, 앞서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장동혁 대표 단식 6일 차인데도 왜 와보지 않느냐라고 불만을 표시했죠. 하지만 2년 전에는 당시 여당이었던 김기현 대표 등의 이 지도부들이 6일째는커녕 단식이 끝날 때까지 공식적으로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예.
참고로 단식 8일 차에 딱 한 명이 와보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위문 방문이 아니라 항의 방문이었습니다. 직접 보시죠.
예.
배영호 의원이 온 자체가 소란이고 예의에 어긋난 거예요.
아니, 공세적인 막말을 했습니다. 빨갱이, 북한에서 온 쓰레기, 이거는 당에서 출당시키고 국회의원직 이거 대표님께서 책임지고 이거 박탈시켜야 됩니다.
예, 저런 일이 있었군요. 단식 농성장에 가서 자기 문제로 항의하는 모습 특이하네요.
네, 이례적이었죠. 게다가 당시 윤 전 대통령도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고 용산의 정무수석도 공개적으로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자, 오히려 보시는 것처럼 아니 누가 단식하라고 했느냐라고 하면서 막장 정치 투쟁이다라고 강하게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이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자, 그때는 야당 대표가 20일 넘게 단식해도 국민의힘이 무관심하고 철저하게 비난을 하더니 자, 지금 와서는 6일차밖에 안 됐는데도 왜 청와대가 와보지 않느냐라고 따지는 것은 염치가 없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예. 자, 정리하면 그때의 국민의힘 그리고 지금의 국민의힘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단식이라는 것은 가장 극한적인 정치 투쟁인데 어느 순간부터 정치권에서는 희화하는 반응이 많아졌다라는 분석이 있는데 참고로 보시면 자, 이제 단식인 듯 단식 아닌 웰빙 단식 거의 끝나가는 것 같다. 철저히 계산된 단식 쇼, 날로 먹는 단식 쇼와 같은 이런 그 진정성을 폄훼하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죠.
누가 한 발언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발언 누가 했느냐? 바로 2년 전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 단식할 때 지금의 장동혁 대표와 지금의 김민수 최고위원입니다. 자, 장동혁 대표 이야기 들어보시죠.
예.
단식인 듯 단식 아닌 웰빙 단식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동정표도 얼추 모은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방탄 단식쇼를 대하 드라마가 아닌 미니시리즈로 속히 종결시켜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지금 장동혁 대표가 출구 전략이 마땅치 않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